곳 아유타야를 찾아가 볼 텐데요. 역사적인 곳들을 찾아가는 만큼 오늘은 집중해서 같이 떠나보도록 해요. 제일 처음 찾아간 곳은 아유타야를 가는 길에 위치한 왓니웨탐프라왓 사원입니다. 왓니웨탐프라왓 사원은 라마 5세 출라롱콘 왕이 1877년에서 8년에 지은 태국에서 유일한 네오고딕 양식의 사원이에요. 짜오프라야 강이 있는 섬에 위치해 있어서 이렇게 올드한 수동 케이블카를 통해 건너가야 해요. 케이블카를 타고 슝슝슝 이렇게 이동하면요. 예쁜 유럽 건축 양식으로 지어진 건물들을 보실 수 있으신데요. 성당이나 교회로 착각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 이곳은 부처님을 모셔놓은 사원이랍니다. 일반 사원들과 비교하면 이 사원은 정말 이색적인 곳이지요. 천천히 둘러볼까요? 자, 왓니웨탐프라왓을 구경하고요. 가까운 곳에 위치한 방파인여름별장을 찾아왔습니다. 방콕에서 아유타야로 가는 길목에 방파인여름별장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아유타야 시대 왕들이 별장으로 사용한 곳으로 버마, 지금의 미얀마의 침략에 의해 아유타야 왕조가 사라진 후 라마 4세에 의해 다시 재건됐다고 하네요. 방파인여름별장은 굉장히 규모가 큰데요. 규모가 큰 만큼 이렇게 카트를 빌려서 타고 구경을 한답니다. 방파인여름별장은 아유타야 인근 유적지 중 가장 현대적인 분위기를 풍기고 있는데요. 태국뿐 아니라 그리스, 이탈리아, 중국 등 다양한 건축 양식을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매력적인 곳이에요. 전망대에 올라와 보신다면 이렇게 방파인여름별장의 풍경을 한눈에 보실 수 있어요. 참 멋지죠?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배를 든든하게 채워야겠네요. 이곳은 아유타야 수상시장이랍니다. 이곳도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곳인데요. 재미난 볼거리와 맛있는 음식들이 가득하답니다. 운이 좋으면 이렇게 태국 전통 연극도 관람하실 수 있고요. 이 음식은 이곳에서 유명한 로띠 팬케이크입니다. 태국어로는 싸이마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구운 얇은 밀가루에 실 같은 사탕수수를 넣어 돌돌 말아먹는답니다. 이 실 같은 사탕수수가 아유타야의 특산품이라네요. 아주 달달하고 맛있답니다. 여러분들도 아유타야 수상시장에 방문하신다면 꼭 잊지 말고 로띠 팬케이크를 먹어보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태국의 고대 왕조 아유타야를 둘러보실 텐데요. 아유타야, 불멸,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뜻의 오래된 도시이자 유적지랍니다. 아유타야 유적지는 도시 전체에 흩어져 있으니 오늘은 꽤 바쁜 하루가 될 것 같네요. 자, 이제 저와 함께 태국의 역사 속으로 빠져보실까요? 이곳은 왓야이차이몽콘이라는 곳입니다. 아유타야가 수도이던 시절에 왕이 이 사원을 로얄 사원으로 지정을 했다고 하네요. 또 이곳엔 거대한 와불상이 있어서 유명한 사원이기도 하고요. 이 탑은 체디라고 하는데요. 불교에서 신성시 여기는 수미산을 형상화한 것으로 석가모니의 성유물을 보관하는 장소라고 합니다. 나레수완 왕이 1592년 버마와 싸울 때 코끼리를 타고서 맨손으로 버마의 왕자를 죽여 승리를 거둔 후에 이 승리 기념탑을 세웠다고 하네요. 주변을 둘러보시면 이렇게 자불상이 빙 둘러져 있는데요. 태국인들의 부처님 사랑을 알 수 있는 곳이죠. 다음으로 도착한 곳은 왓 마하탄이라는 곳이에요. 200기에 달하는 탑과 18개의 예불상이 남아있는 대규모 유적지랍니다. 왓 마하탓에서 가장 유명한 것은 나무뿌리에 묻힌 불상인데요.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자연적으로 만들어졌다고 해서 더 신비로운 분위기가 풍기는 것 같아요. 아유타야 유적지에서 가장 중요시되는 사원 중에 하나인 이 사원은 1374년부터 만들기 시작해서 라메수원 왕 때에 와서 완성이 되었고, 크메르 양식의 탑인 프랑은 프라사통 왕에 이르러 만들어지기 시작해 여러 개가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라마 6세 때인 1911년에 프랑의 붕괴로 인한 보수 과정에서 유물들이 발견됐는데요. 발굴된 유물들은 현재 짜오쌈프라야 국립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대요. 이곳 역시 버마인들의 침략으로 안타깝게도 많은 곳이 붕괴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한 규모에 감탄할 만한 곳이지요. 아유타야의 유적지들은 버마인들과의 전쟁의 아픔을 가지고 있는 곳이에요. 유적지 곳곳에 전쟁의 아픔이 고스란히 남아있어 마음 한켠이 씁쓸하네요. 아이구구구구, 너무 덥네요. 여기는 어디냐? 여기는 바로 와프라시 삼펫. 아유타야 사원 가운데 가장 규모가 크고 아름다운 사원으로 아유타야의 상징적인 유적지 중에 한 곳입니다. 이것은 원래 왕실 전용 사원이었는데요. 사원의 가운데에는 1448년에서 1499년에 세워진 스리랑카 양식의 종 모양의 체디 3개가 남아있어요. 이 체디 안에는 역대왕 가운데 3명의 유골과 의복, 불상을 넣은 상자가 중앙에 묻혀 있다네요.
마지막으로 가볼 곳은요, 왓차이왓타나람이에요. 1630년에 프라사통 왕에 의해 만들어진 사원으로 앙코르와트를 모델로 해서 건축한 사원입니다. 사원 중앙에 높이 솟은 프랑과 사방에 8개의 작은 프랑이 세워져 있고 작은 프랑 내부에는 벽화가 남아있어요. 이곳 역시 1767년 버마인들에 의해 파괴되었고 1987년 보수공사를 해서 1992년에 재건축됐지만 태국 대홍수 때 다시 손실되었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도 계속 복구하고 있고요. 수마의 흔적은 산재하지만 홍수도 400년 역사의 숨결을 앗아가지 못했군요. 오늘은 저와 함께 태국의 거대 유적지 아유타야를 둘러보셨는데요. 그 나라의 유적지를 찾아가기 위해선 그 나라의 역사를 어느 정도 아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도 아유타야에 방문해 보셔서 태국의 역사를 몸으로 느끼시는 건 어떨까요?